이번에 배워볼 어휘는 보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견입니다. 첫 번째 표현은 견리사의입니다. 여기서 견은 보다, 리는 이롭다, 사는 생각, 의는 옳다. 풀어서 이해하면 눈앞에 이익을 보면 의리를 먼저 생각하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리를 공유하고 있는 단어를 추가로 알아보겠습니다. 이익의 이는 이롭다, 이익은 더하다. 풀어서 이해하면 이로움을 더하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주로 이익을 내다, 이익을 보다, 이익을 얻다, 이익이 얼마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사를 공유하고 있는 단어를 추가로 알아보겠습니다. 사상의 사는 생각, 상도 생각. 풀어서 이해하면 생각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주로 사상가, 사상의 자유, 유교적 사상, 민주주의 사상, 자본주의 사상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의를 공유하고 있는 단어를 추가로 알아보겠습니다. 의리의 의는 옳다, 리는 다스리다. 풀어서 이해하면 옳은 이치, 즉 사람과의 관계에서 지켜야 할 바른 도리라는 의미가 됩니다. 주로 의리의 사나이, 의리가 있다, 의리 없다, 의리를 따지다, 의리를 지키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다음 표현은 견물생심입니다. 여기서 견은 보다, 물은 물건, 생은 살다, 심은 마음. 풀어서 이해하면 물건을 보면 마음이 생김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물을 공유하고 있는 단어를 추가로 알아보겠습니다. 물건의 물은 물건, 건도 물건. 풀어서 이해하면 일정한 형체를 갖춘 모든 물질적 대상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생을 공유하고 있는 단어를 추가로 알아보겠습니다. 생물의 생은 살다, 물은 물건. 풀어서 이해하면 살아있는 물체라는 의미가 됩니다. 심을 공유하고 있는 단어를 추가로 알아보겠습니다. 심리의 심은 마음, 리는 다스리다. 풀어서 이해하면 마음의 이치, 즉 마음의 작용과 의식의 상태라는 의미가 됩니다. 주로 심리학, 영웅심리, 누구의 심리 상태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다음 표현은 견본입니다. 여기서 견은 보다, 본은 근본, 풀어서 이해하면 보이는 근본, 의미가 확장되어 상품의 품질이나 상태 따위를 알아볼 수 있도록 본보기로 보이는 물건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주로 상품의 견본, 견본을 전시하다, 견본을 보고 물건을 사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본을 공유하고 있는 단어를 추가로 알아보겠습니다. 근본의 근은 뿌리, 본은 근본, 풀어서 이해하면 뿌리가 되는 본질이나 바탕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주로 근본 원칙, 근본 원인, 근본 있는 집안, 근본이 좋다, 근본이 천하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다음 표현은 견학입니다. 여기서 견은 보다, 학은 배우다, 풀어서 이해하면 보고 배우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주로 공장 견학, 방송국 견학 또는 어디로 견학을 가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학을 공유하고 있는 단어를 추가로 알아보겠습니다. 학생의 학은 배우다, 생은 살다, 풀어서 이해하면 배우는 사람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다음 표현은 견해입니다. 여기서 견은 보다, 해는 풀다, 풀어서 이해하면 보고 풀어내다, 의미가 확장되어 사물이나 현상에 대한 자기의 의견이나 생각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주로 견해 차이, 견해가 엇갈리다, 견해를 내놓다, 견해를 밝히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해를 공유하고 있는 단어를 추가로 알아보겠습니다. 이해의 이는 다스리다, 해는 풀다, 풀어서 이해하면 이치를 풀어내다, 즉 사리를 분별하여 해석하고 받아들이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주로 어떤 의미나 문학, 공식, 법칙 등을 이해하다, 어떤 사정을 이해하다, 무엇에 대한 이해가 깊다, 이해가 빠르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여러분들 모두 견리사의의 마음을 가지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견물생심이므로 유혹은 가능한 보이지 않는 곳에 멀리 두시기 바랍니다. 한글 어휘 영상을 주변 사람들에게 견본으로 보여주셨으면 합니다. 여행을 견학처럼 가는 사람이라면 분명히 좋아하실 겁니다. 그리고 한글 어휘 영상에 대한 견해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글 어휘가 지속 가능하도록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